오늘은 바나나 고무줄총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 Let's get it!
준비물은 바나나, 집게, 테이프, 커터칼, 종이컵, 탁구공입니다. 테이프로 바나나의 집게를 고정해주세요. 바나나 끝에 커터칼로 홈을 내주세요. 바나나 끝에 고무줄을 걸고 집게로 잡아줍니다. 집게를 누르면 고무줄이 날아갑니다. 종이컵 위에 탁구공을 올려주세요. 탁구공을 바나나 고무줄총으로 맞추는 놀이입니다.
하나, 둘, 셋.
가족이 함께하면 더 재미있어요.
예. 고무줄 장전. 퓨! 퓨! 예.
원터.